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타 보안 기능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거 보니까 이제 팝업 차단 기능하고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팝업 차단 기능이다 라고 하게 되면 말 그대로 우리가 웹사이트에 접속을 했을 때 팝업창이 뜨잖아요. 그걸 차단시켜주는 그런 기능이에요. 그래서 특정 웹사이트로 내가 이동했을 때 팝업창을 차단시켜준다. 그 기능이 팝업 차단이다. 이 기능을 사용하게 되면 나한테 이제 필요 없는 그런 광고 같은 것들을 전부 다 차단할 수 있어요. 그래서 좋긴 좋은데 이것 때문에 나한테 꼭 필요한 그런 정보도 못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단점도 가지고 있는 게 우리 팝업 차단 기능이요. 얘를 설정할 때는 이제 인터넷 익스플로러에 보게 되면 도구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 도구라는 메뉴에 팝업 차단이라는 얘를 선택하게 되면 이제 하위 메뉴가 쭉 나타나요. 그 하위 메뉴를 이용해서 이제 팝업 차단 기능을 사용할지 말지 그런 거를 우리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특정 웹사이트로 접속을 했을 때 땡땡의 팝업을 차단했습니다 라고 이제 알림 표시줄이 표시가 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요 알림 표시줄을 클릭해서 팝업 창 허용 여부를 우리가 지정도 할 수 있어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팝업을 차단했습니다 라고 떴을 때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이요. 한 번만 허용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팝업 창을 표시해라. 그리고 내가 다시 이 사이트에 방문했을 때는 다시 팝업 창을 차단시켜라. 그겁니다. 그게 이제 한 번만 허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2번에 보니까 이제 항상 허용이라고 여기 있죠. 자, 이 항상 허용이라는 거는 항상 이 사이트에 방문했을 때 이 사이트는 항상 팝업 창을 허용하겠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설정이다 라고 하게 되면 항상 팝업 창을 허용할 그런 사이트를 내가 직접 지정하는 걸 보고 우리가 기타 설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팝업 창을 허용하는 정도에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구나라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액티브엑스 컨트롤 설치나 이제 파일 다운로드 제한하는 거예요. 우리가 컴퓨터를 이제 사용하다 보면 이제 액티브엑스 컨트롤 형태로 바이러스가 침투할 수 있어요. 침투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액티브엑스 컨트롤이라는 걸 설치하기 전에 알림 표시를 이용해서 사용자한테 확인 과정을 거치는 걸 보고 얘기합니다. 요거를 이제 설정해 놓게 되면 이제 인터넷상에서 우리가 파일을 다운로드 하잖아요. 그 다운로드 하기 전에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땡땡을 차단 또는 중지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알림 표시를 표시하거나 보안 경고창을 띄워서 사용자한테 한 번 더 주의를 줘요. 나한테 필요한 이제 액티브엑스 컨트롤을 설치하거나 이제 허용을 하려면 알림 표시 오른쪽에 보게 되면 설치가 됐든 허용이 됐든 이런 버튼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클릭해서 우리가 설치를 하거나 허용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기타 보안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아, 기타 보안 기능에는 이런 게 있구나 라고 그렇게 보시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